우리 전지현 씨의 캐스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아신에 전지현보다 딱 맞는 배우가 과연 있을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 지금 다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<clears throat> 뭐 워낙 제가 전지현 씨는 뭐 진짜 굉장한 팬이기도 했었는데 정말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되게 많은 분들이 로맨틱 코미디의 어떤 여왕? 약간 좀 그렇게도 불리기도 하지만 저는 예를 들면 암살이나 베를린 같은 그런 영화에서의 그 어둠을, 어둠이나 아픔을 좀 간직한 그런 캐릭터를 연기했던 전지현 씨가 너무 멋있었거든요.
맞아요. 음.
그런데 사실 아신이란 캐릭터가 진짜 말 그대로 좀 아픔을 간직한, 근데 하지만 겉모습은 좀 강하고 위험해 보이는 좀 무사 같은 어떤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 전지현 씨를 두고 쓰긴 했는데 안 해주시면 어떡하나 되게 조바심을 했지만 <laughs> 결국 오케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, 그 딱 전지현 씨한테 딱 연락이 왔을 때 어떠셨나요, 지현 씨? 이 역할로.
어, 네, 저도 워낙 킹덤 시리즈와 그리고 김은희 작가님의 팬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작가님을 이제 아신을 결정하기 전에 작가님을 사석에서 따로 뵀을 때 제가 워낙 팬이었기 때문에 저는 킹덤의 좀비로라도 나오고 싶다고.
음. 음. <laughs> 생사역으로라도 나오겠다.
네, 네. 저는 작은 역할이라도 심지어 좀비로라도 저는 나오고 싶다고 사실은 말씀을 드린 적이 있, 있었는데 이렇게 큰 역할을 주셔서 사실 저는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렸죠.
와. 어. 음. 서로가 서로의 팬이었던. 네.